안녕하세요. 미니 엠비에이 닥터 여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펩시콜라는 왜 파란색인가에 대한 스토리를 들려드렸고요. 오늘은 코카콜라에 대한 괴소문들과 함께 스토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카콜라 회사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우스개 카드라 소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야, 코카콜라에는 마약 성분이 들어있다더라. 그래서 중독이 된다더라. 그리고 코카콜라의 기업 방침이 전 세계인의 피 속에 콜라 성분이 흐르게 한다, 하는 거라더라 등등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찍힌 이 사진은 은행 금고에 약 구십 년 가까이 보관되어 있던 코카콜라의 레시피를 옮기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전 세계적으로 가십거리가 되었었죠. 전 세계의 관심을 받는 건 당연한 거였겠죠. 연매출 약 사십조 원, 그리고 브랜드 가치 약 육십조 원의 주역인 코카콜라의 비밀 레시피가 담긴 박스를 옮기는 과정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엄청난 레시피가 이전에 유출이 되, 되고 공개가 되어서 엄청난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The American Life라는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공개가 되었었는데요. 그때 공개되었던 레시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레시피 중에 아주 중요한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코카 추출물입니다. 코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마약인 코카인을 말하는 건데요. 코카인은 코카 식물에서 추출됩니다. 실제로 코카콜라의 코카는 코카인의 약자이고, 그리고 제품명의 코크는 코카인의 비어이기도 합니다. 자, 진실을 좀 더 알기 위해서는 코카콜라의 창업 과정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코카콜라의 뿌리는 천팔백팔십오 년 펜벌튼이라는 미국인 약사가 코카인 와인을 판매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펜벌튼은 그 코카인이 든 와인을 French Wine Coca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French Wine Coca는 그 당시 유럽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코카인이 든 와인인 Vin Mariani라는, 어, 와인에서 착안을 해서 미국에서 판 음료수인데요. French Wine Coca 안에는 코카인, 와인, 그리고 kola nut이라는 견과 추출물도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French Wine Coca의 홍보 내용을 보면요. 어, 육체적, 정신적 피로에도 도움을 주고 그리고 기분을 즐겁게 해주는, 어, 그러한 약간 약용작용을 하는 와인 컨셉으로 팔았던 것 같습니다. 그 French Wine Coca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서 판매량도 급속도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해에 불행히도 주류 금지법으로 인해서 알코올을 뺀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펜벌튼은 와인을 빼고 대신 코카인, 탄산수, 설탕, 콜라너트를 주 원료로 하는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했는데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콜라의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코카인에서 코카를 따고 그리고 콜라너트에서 콜라를 따서 코카콜라라는 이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후에 코카콜라는 내부적으로 우여곡절을 겪기도 하지만 워낙 인기가 높아서 회사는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코카콜라는 코카인이 함유된 음료수를 지속적으로 판매를 해왔고요. 근데 천구백이십 년도에 들어서 기술의 발달로 마약 성분만 뺀 코카잎 추출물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카 추출물을 그대로 사용함으로써 펜버튼이 제일 처음 개발했었던 레시피의 맛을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따라서 The American Life가 공개했던 코카인 추출물은 마약 성분이 없는 코카 추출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코카콜라에는 마약 성분이 있다더라에 대한 진실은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는 코카인 함량이 되어 있었던 게 진실이고 맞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마약 성분만 뺀, 어, 코카 추출물, 즉 천구백이십 년대 부-, 이후부터는 마약 성분이 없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카더라 소문에 대한 부분은 mission statement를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참고로 mission statement는 어, 기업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기록한 것입니다. 코카콜라의 mission statement를 보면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피 속에 뭐, 어, 콜라 성분이 흐르게 한다라는 말은 없지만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Mission statement는 어, 기업이 큰 결정을 할 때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제 동영상 중에 인앤아웃 버거 편을 보면 어, mission statement이 기업 운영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코카콜라에 대한 괴소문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 편에서는 콜라 전쟁이라는 주제로 코카콜라와 펩시 간의 싸움 스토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